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카카오 매각설, 그리고 앞으로 그 방송하면서 뭐 하나 나왔거든요. 그거 좀 앞으로 할 계획 뭐 그런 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굉장히 핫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류긍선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 주주 구성 변해도 크루 권리 침해 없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은 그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가 매각설이 나왔습니다. 매각설이 나왔는데 뭐 결론적으로 뭐 40% 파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40% 파는 걸로 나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제 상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가격을 좀 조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정말로 날려버리나? 이런 생각도 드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네, 공시가 나왔다는 거는 뭐 딴 거 다 필요 없고 결론적으로는 공시만 봐야 되거든요. 주식 세계는 그래요. <laughs> 그래서 공시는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 결정된 바 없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이런 보도에 대해서 뭐 카카오 주가 가치 증대와 카카오 모빌리티의 지속적인 상장을 위해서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나, 이렇게 끊어야죠. 현재 결정된 사항은 없다, 뭐 이렇게 말을 했고요. 뭐 결론적으로는 1개월 이내 다시 공시를 하겠다, 이런 답변이 나온 상태가 되었습니다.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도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상장하기가 조금 뭔가 꺼림칙한 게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뭐 업계 반발도 좀 심했죠. 예, 없던 사업을 하니까 기존에 있던 업계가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업이었고, 상장을 추진했지만 상장의 성공 여부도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좀 상장할 때 좀 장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장이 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장이 안 좋아요. <laughs> 이게 좀 장이 좋을 때 상장해야 좀 버프도 받고 뭐 이런저런 그런 게 있는데, 지금 뭐 나스닥이나 코스피나 뭐 똑같이 지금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장이 안 좋습니다. 타이밍이 안 좋아요. 원래 진작에 좀 했어야 되는데 그 10월 달인가 11월 달에 국감 때려 맞아가지고 제동이 한번 걸렸는데, 아무튼간에 상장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걸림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또 하나 이유가 기업 공개가 불투명하거든요, 여기가. 왜 그러냐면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20%를 줬다가 뺐다가 그 하는 수수료 정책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런 게 있어서 약간 걸림돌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렇다고 해서 이 카카오 모빌리티를 매각을 쉽게 할 수 있을까? 당연히 어렵죠. 쉽게 팔기 어렵습니다. 뭐 제 생각도 이거 똑같이 적어놨는데, 결론적으로는 기술력으로는 가장 압도적이고, 거기다가 독점도 독점이고 사업 확장성도 굉장히 크게 하고 있고, 여태까지 스타트업들 몇 개 사가지고 하나로 뭉친 회사라서 쉽게 팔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또 미래 먹거리가 또 모빌리티라 이제 시작이거든요, 모빌리티는.
어찌됐든 굉장히 쉽게는 팔기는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용자 수가 3천만 명이 넘고 매달 1,000만 명 이상 이용하는 앱을 그렇게 쉽게 40%나 딴 데로 넘길 수가 없어 보여요. 없어 보이고, 결론적으로는 첫째로 독점인데 이걸 쉽게 팔지는 않을 것이다. 그럼 왜 저런 게 뛰쳐나왔냐? 시장 조사를 한 것 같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제가 이거 뉴스 떴을 때 이거 진장원이랑 좀 잡담을 하고 뭐 저도 알아보는 곳에서 또 알아봤는데, 아무튼간에 그냥 단순히 시장 조사라고 결론이 나왔고, 뭐 제 정보에 의해서는. 그런데 오늘은 또 요게 나왔지만 공시는 결정된 바가 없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정말로 팔지 아니면 그냥 시장 조사일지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오늘 또 계속 뉴스가 또 나오는 게 이제 택시는 합승이 가능하다, 뭐 단 플랫폼을 거쳐서 해야 되는 그런 제도가 생겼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볼 때는 합승이 잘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뭐 생겼다고 하니까 뭐 여러 업체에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카카오가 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티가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거 시스템을 만든 기업은 반반이죠. 네, 반반이 이 제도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큰 기여도가 있었습니다. 네. 뭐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저는 좀 평가하기가 좀 그렇고요. 아무튼간에 뭐 저도 합승에 대해서는 조금 별로 딱히 <laughs> 그렇게 찬성하는 편이 아니라서 아무튼 그렇고, 뭐 주요 내용은 이제 다 말씀드렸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이야기, 요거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네, 제가 그 경기도 조합에 전화해가지고 달라 그래갖고 받았고요. 옛날에는 중간 보고가 있었는데 그건 시크릿이었고, 이거는 이제 공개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슬슬 하루하루씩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페이지가 많아요. 페이지가 많고, 과거에 있었던 용역자료와 현재의 용역자료는 매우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또 시대가 변했고, 택시 부제, 부제입니다. 부제. 부제가 풀리면 어떻게 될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용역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부터 하나하나씩 한번 풀려고 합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부제 반대하시는 분들 생각이 아마 다 무너질 겁니다. 네. 저도 뭐 백날 뭐 얘기했는데 말을 안 들어먹으니까 뭐 이 자료에 다 나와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까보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부제 반대하시는 분들 하나하나씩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내일부터 하도록 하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야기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 TV였습니다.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